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설교를 듣겠다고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 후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와서 그 말씀을 전했을 때 백성들이 보인 반응을 담고 있습니다. 이때 백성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그들은 두려움에 벌벌 떨었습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름 아닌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 안에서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본 것입니다. 혹시 엄청난 소리와 크기의 천둥과 번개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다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활화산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경험한 것은 우리가 경험한 것에 비할 바 아니었기에 그 두려움의 크기가 상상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이들의 두려움이 얼마나 컸는지는 십구 절이 설명하는 반응으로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이들의 두려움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싶지 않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어, 직접 들었다가는 죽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 안에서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본 것으로 충분히 두려운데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다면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다는 것이 두려운 일인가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두려울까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이미 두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이유는 우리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죄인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입니다. 거룩은 죄와 상관없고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를 잘 설명하는 본문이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왜 치실 수 있다고 하셨을까요? 죄를 그냥 두고 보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거룩에 있어 죄는 없애야 하는 것이지 두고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다는 것은 거룩을 만나야 하는 일이므로 죄인으로서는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두려운 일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를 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사래를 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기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대신 모세를 통해 듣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상황적으로 이해가 되는 태도입니다. 그런데 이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아서 설레발하는 태도라면 과연 이해해야 할까요? 감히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없다고 하는 겸손함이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속내라면 문제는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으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니 이를 듣기 싫다는 속내를 갖고 있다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의 상황은 분명 엄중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두려움의 태도를 보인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 전 과정에서 하나님께 반항하는 모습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유감스럽게도 많았습니다. 매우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왜 부담스러워했는지를 추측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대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듣고 싶어 했고 얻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의 필요를 맞춰주시는 분이면 좋겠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물이 필요하면 물을 주시면 되고, 떡이 필요하면 떡을 주시면 되고, 그늘이 필요하면 그늘을 주시면 되는 그런 하나님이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듣는 것은 부담스럽고 귀찮은 일이었습니다. 사실 이들의 반응에 대해 모세가 위로한 말씀이 이십 절인데 이를 역으로 읽으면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것이 이해가 될 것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의 설명에 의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목적은 바르고 건강하게 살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이 단지 물질적 복이나 생활의 안녕을 챙겨주시는 분으로 계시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안에 교묘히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아닌 설교를 듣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잘 이해시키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설교를 말씀과 맞바꾸는 이유입니다. 참으로 말씀은 부담스럽고 설교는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직 제 설명이 이해가 안 되시나요? 사실 말씀이 부담스럽다면 설교도 부담스러워야 합니다. 그런데 설교는 부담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설교를 부담스럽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말, 내게 위안과 안녕을 주는 말로 풀어서 설교하라는 것입니다. 부담을 주는 설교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말이 부담을 주는 설교일까요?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하라는 말씀과 하지 말라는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설교가 부담되는 설교라는 것입니다. 교묘하게 피할 길을 만들어주는 설교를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담을 안 주는 설교에 사람들이 몰립니다. 그런 설교를 축복의 설교라면서 환호합니다. 도대체 제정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할 것은 말씀을 직접 읽고 직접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주신 것은 읽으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설교 들을 때 참고도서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설교는 성경을 잘 읽고 이해하도록 돕는 역할에 불과합니다. 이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만약 계속 설교만 들으시겠다면 저는 설교를 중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 설교를 들으신다는 한에 있어서만 설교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바르고 건강한 삶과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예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간의 대화 태도는 이십일 절이 설명하는 대로였습니다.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직접 들으라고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읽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성경을 직접 읽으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그대로 살아내십시오. 그래서 거룩한 삶의 열매가 고스란히 맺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설교를 듣는 것으로 만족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잘못된 태도임을 깨달았습니다. 성경 말씀을 직접 읽겠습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께서 도와주옵소서. 기록된 말씀에서 주님의 소리를 듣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